마지막으로 귀하신 몸에 문을 두드린 사례자는요. 1년 사이 체중이 급격히 증가했다는 단비님인데요.
살이 너무 많이 쪘다. 지금 20kg 조금 넘게 쪘는데 이게 예전에 제가 원래 입던 것들이거든요. 이게 보통 이 사이즈의 옷이에요. 보통 5 사이즈. 일반 평균적인 여자들의 사이즈. 원래 그렇게 입었었는데 이제 이거 안 맞죠? 이거 입으면 아예 안 들어가요.
체중이 증가하고 감소함에 따라 골반 통증의 정도에도 차이를 보였다는데요. 체중의 변화는 골반에 어떤 영향을 준 걸까요?
체중이 증가하면 당연히 골반에 걸리는 힘도 커지게 됩니다. 걸을 때마다 충격 전달이 커지기 때문에 고관절을 잡아준 근육들이 더 발달하게 되겠죠. 그래서 체중이 서서히 증가하는 경우라고 하면 우리 몸도 거기에 적응하기 때문에 근육량을 서서히 늘려서 골반 통증이라든가 몸의 불균형을 잘 잡을 수 있는데, 체중이 만약에 급격하게 느는 경우라고 하면 근육도 그렇게 빠르게 늘 수가 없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불균형 생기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체중이 빨리 늘면 대부분 엉덩이 한쪽이 아프던지 아니면 허리가 아프던지 이런 통증이 생기기 쉽죠.
단비님이 추측하는 골반 통증이 심해진 또 하나의 원인.
항상 저도 모르는 사이에 자꾸 오른쪽으로 짝다리 짚게 되고 자꾸 오른쪽에 체중이 실려가지고
한쪽 다리만 굽히고 서는 일인 짝다리 짚기는 일상이 된 지 오래. 골반에서 오는 불쾌한 느낌 또한 지울 수 없다는데요.
게임이 너무 아파요.
지금 아파요?
약간 설거지 한번 하고 나니까 여기가 너무 아픈 것 같아요.
어디가 아프다고요?
물렁물렁.
단비님의 추측대로 짝다리 짚기가 정말 골반에 무리를 주는 걸까요?
짝다리를 짚게 되면 한쪽 다리에 더 힘을 주어서 짚게 되거든요. 그러면 또 골반은 힘을 주는 쪽으로 쏠리게 됩니다. 그러면 양쪽의 관절의 문제뿐만 아니라 근육도 비대칭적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짝다리를 짚으면 골반의 불균형 잘 유발합니다.
골반 통증으로 일상의 불편함을 겪는 단비님 역시 같은 검사를 진행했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진 찍으셨잖아요.
네.
엑스레이. 사진 한번 같이 보면 그래서 이쪽 골반보다 이쪽 골반이 왼쪽보다 오른쪽이 좀 커 보이잖아요. 그거는 골반이 약간 돌아갔다는 거지.
아, 돌아갔다는 그 말이라서.
그러니까 이런 거지, 이런 거죠.
아, 예, 그렇게 보여요.
이렇게 돌아가는 거죠, 이렇게.
아, 똑바로 서도.
그리고 이제 근력을 쟀는데 근육의 문제일 가능성이 지금 크거든요. 근육. 그러니까 엉덩이를 뒤로 차는 그 대둔근의 문제일까. 거기에 뭔가 통증 유발점이 있어서 그 근육 쓸 때마다 아픈 거예요.
검사 결과 왼쪽보다 오른쪽 통증에 약 2배 더 예민하게 반응한 단비님.
왼쪽 엉덩이에 비해 오른쪽 엉덩이 근력이 더 낮고 고관절 가동 범위 역시 오른쪽이 더 좁았는데요.
골반은 다리에서부터 오는 힘을 지지하는 역할을 해주는데 한쪽 근육이 불균형이 오면 그쪽의 다리를 지지할 수 있는 능력을 상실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쪽을 지지하기 위해서 다른 것들을 써야 되거든요. 그럼 움직임을 그쪽을 줄인다든지 아니면 그쪽에 인대가 손상을 받아서 보상하든지, 그래서 이제 비대칭이 오게 되면 한쪽 골반에 통증이 오기가 쉽죠.
사례자들의 골반 통증 개선을 위해 뭉친 재활의학과 윤승현 교수와 송영민 자세 전문가. 과연 세 분에겐 어떤 처방이 내려질까요?
세 분 다 근육 불균형 때문에 골반 통증을 가지고 있고요. 골반 통증의 치료로 제일 중요한 거는 골반 주변의 근력 강화 운동, 특히 엉덩이 근력 강화 운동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있는데 이분들이 일상생활 중에서 안 좋은 자세를 유지하는 게 또 중요한 골반 통증의 원인이기 때문에 생활 습관 속에 안 좋은 자세가 어떤지 확인해 보고 그런 것들을 교정하는 게 필요합니다.
골반 통증에 영향을 준 사례자들의 잘못된 생활 습관을 파악하고 1대1 교정에 나선 송영민 자세 전문가.
지금 서서 설거지하는 자세 한번 보여주실까요? 그럼 이 상태에서 이렇게 설거지를 하잖아요. 그러면 아무데도 몸이 기대져 있는 부분이 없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몸을 숙이고 있는 상태에서 온전히 골반 쪽에서 허리 쪽에서 스트레스를 다 감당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조금 더 앞으로 붙여주세요, 몸을. 네.
아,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골반이 불편하시잖아요. 그런 경우는 뒤꿈치를 살짝 올려주면 되거든요. 이런 이제 지압판 같은 거 이용해서 네, 네, 이렇게 해서 골반 붙이고, 네, 오른쪽에 이렇게 뒤꿈치를 받쳐주시면 뒤꿈치가 올라가죠.
아, 이렇게. 아, 그쵸. 맞아요. 저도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았어요.
네, 허벅지도 올라가요. 뒤쪽에 있는 우리 근육을 싸고 있는 막이 근막이라고 있는데 뒤쪽을 연결한 근막들이 이렇게 위쪽으로 좀 느슨해져요. 그러면서 골반을 앞으로 기울어지게 도와주거든요.
아,
그래서 이거 자체가 교정 자세라고 보시면 돼요.
아, 그렇구나.
네, 이거 자체가. 그래서 그리고 한쪽만 꼭 받치실 필요는 없고요.
네네.
양쪽 같이 받치셔도 돼요. 네, 번갈아 가면서 발 넓게 벌려 보실까요? 네, 발 넓게 벌리시고 항상 발은 넓게 벌리는 게 좋아요. 그래야 숙이는 각도가 줄어드니까.
아, 아, 그렇죠.
네, 그 상태에서 골반 붙이고, 네, 이렇게 하시면 허리나 골반 쪽 느낌이 좀 더 편해지실 겁니다.
아, 근데 확실히 몸을 싱크대 쪽으로 붙이니까 몸에 그 지지하는 요 골반에 무리가 덜 가는 것 같아요.
네. 네.
짝다리 짚기에 이어 단비님의 골반 통증을 악화시켰던 또 다른 습관, 바로 신발인데요.
단비님께서 평소에 운동화를 신고 걷기보다는 쪼리 신발을 신고 걷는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맞습니까?
네. 네, 맞아요.
쪼리 신발을 오래 신고 걷다 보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발 끝에서 덜렁덜렁 거리기 때문에 발을 금방 떨어뜨리게 돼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
발을 굴리는 움직임이 일어나지 않고 그냥 툭툭 떨어뜨리는 움직임이 일어납니다.
네네. 아,
내 체중이 땅을 누르면 땅이 또 나를 밀어내요.
네.
그걸 지면 반발력이라고 하는데 그 힘을 어떻게 우리 온몸으로 분산시키느냐가 걷기에서 굉장히 중요해요. 단비님처럼 골반이 불균형하고 또 스트레스랑 통증이 있었잖아요.
네. 네.
그런 분들한테는 쪼리는 불난집에
아, 더 부채질하는 격이에요.
부채질하는 셈이 되겠죠.
네.
슬리퍼를 신게 되면 발을 찰 때 슬리퍼가 앞으로 날아가잖아요. 날아가 버리니까 그걸 잡기 위해서 발이 경직되면서 중간에 툭 떨어뜨리게 돼요. 그래서 이런 자세들을 이제 풋 드랍이라고 하는데 발이 툭툭 떨어지는 그런 움직임들이 미세하게 계속 반복이 돼서 그게 스트레스가 누적이 돼서 나중에는 골반의 불편함이나 무릎의 불편함으로 증상이 나타납니다. 쪼리 신발을 신고 걷던 패턴이 여전히 남아있어서 운동화를 신고 걸어도 약간 비슷한 패턴이 나타나긴 해요.
그래요?
네, 그래서 이 부분이 수정이 돼야 되는데 제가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어떻게 연습을 해야 되는지.
네.
자, 쪼리 신발을 신으면 뒤꿈치를 세워서 딛기보다는 앞쪽으로 떨어뜨리게 되고요. 정상적인 걸음걸이는 뒤꿈치 가운데 발 중간 엄지발가락 이런 식으로 발이 세 번의 터치가 일어나는 느낌이 나야 돼요. 골반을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서는 골반을 부드럽게 유기적으로 움직이는 게 중요한데 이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보폭을 반뼘 정도만 직선 운동으로 더 늘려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다리를 앞으로 좀 더 뻗는다는 느낌으로 걸으시면 하나, 둘, 하나, 둘 약간 템포가 길어지죠?
네.
그러면 제 머리랑 몸통 위치를 보시면 오르락내리락 거려요. 약간 리드미컬하게.
네네네. 요렇게, 요렇게.
네, 이걸 척추가 되게 좋아해요.
아.
골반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도와주는 보행 방법이니 여러분도 한번 따라해보세요. 생활습관 교정에 이어 세 분에게 공통으로 처방된 솔루션은 골반의 안정화를 돕기 위한 세 가지 운동법입니다.
일단 그런 운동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골반의 균형을 회복하는 교정 스트레칭을 먼저 해주는 게 좋아요. 자, 엎드린 상태에서 복숭아뼈 기준으로 다리 길이를 한번 볼게요. 다리 길이를 봤더니 오른쪽이 짧아지고 왼쪽이 길어져 있어요.
육안으로도 차이가 뚜렷한데요.
천장관절을 회전축으로 골반이 앞으로 기울어지면 고관절의 위치는 천장관절보다 앞쪽 아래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내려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골반이 앞으로 상대적으로 기울어진 쪽은 허벅지 뼈가 기능적으로 아래로 내려가서 길다고 느낍니다. 골반 불균형에서 오는 다리 길이 차이입니다. 이 다리 길이 차이를 이제 기능적으로 회복하기 위해서 누워서 수건 받치는 걸 한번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하늘 보고 한번 누워보실까요?
네. 네.
그러면 오른쪽이 짧아졌으면 이쪽 골반 틀어진 방향에 맞춰서 이렇게 수건을 말아서 단단하게 말았거든요.
네. 네.
이걸 이제 골반 쪽에 받치면 돼요. 이 골반 뒤쪽 뼈 있죠?
네네.
거기를 수건을 대각선으로 이렇게 살짝 올려주기 위해서 무릎 구부려 보실까요? 여기 이 뼈입니다. 여기다가 대각선으로 이렇게 살짝 대주세요.
아, 이렇게 대각.
그러면 앞으로 밀어주는 느낌이 있죠, 수건이. 그 다음에 위에서 봤을 때 대각선으로 그대로 내려와서 왼쪽은 어디를 받치냐면 엉덩이 쪽을 받치는 거예요.
아,
무릎 구부린 다음에 네, 엉덩이 뼈 있는데 아래쪽.
아, 여기 엉덩이.
네, 항상 그 좌골이라고 하는 부위, 그 뒤쪽에다 받치는 거예요. 네, 편안하게 호흡을 하시는 거예요. 자, 숨을 들여 마시면서 갈비뼈가 앞쪽도 벌어지지만 그 뒤쪽 갈비뼈 있죠. 등 쪽에 있는 갈비뼈들이 바닥을 더 누른다고 생각하고 천천히 코로 들여 마셨다가 입으로 내쉬면서 호흡을 하는 이유는 이 교정 자극이 잘 받아들여질 수 있게 뇌를 일깨워 주는 거예요. 기능적으로 다리 길이가 짧아진 오른쪽을 골반을 앞으로 돌려주면서 다시 기능적으로 길어지는 방향으로 자극을 주는 거고요. 말 그대로 자극입니다. 왼쪽은 골반을 뒤로 기울어지게 하면서 기능적으로 길어진 다리를 짧게 균형을 회복하는 자극을 주는 거예요. 네, 5분 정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골반의 균형을 회복시킨 다음 근력 강화 운동 단계로 넘어가는 것이 더 효과적이기 때문에 수건 교정 스트레칭을 제일 먼저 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시 한번 엎드려서 체크해 보겠습니다.
기능적 다리 길이에서 차이를 보였던 윤주님, 과연 변화가 생겼을까요?
지금 복숭아뼈 길이가 서로 같아졌어요.
우와, 정말 같아졌는데요? 단비님과 재수님 역시 전과 후의 차이가 분명하죠?
수건을 이용한 교정 운동은 근육 불균형으로 골반이 기울어진 걸 반대로 기울어지게 만들면서 근육 불균형과 골반의 불균형을 해소하는 목적으로 실시를 하는 것이고요. 이 방법은 한쪽으로만 다시 기울이는 거기 때문에 다리 길이가 같아지거나 골반의 균형을 어느 정도 회복한 상태에서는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걸 할 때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로 실시할 공통 솔루션은 골반의 안정화를 위한 등척성 근력 운동입니다.
이번에 하실 운동은 등척성 운동이거든요.
네.
등척성은 마치 벽밀기처럼 근육 길이는 변하지 않는데 힘을 주는 운동이에요.
네.
그래서 단비님처럼 이제 지금 현재 골반이 불편하시거나 약간 통증을 느낄 수 있는 분들이 하시기에 너무 안정적이고 좋은 근력 운동이에요.
네.
자, 우선 다리를 90도로 한번 들어 올려 보실까요?
네.
일단은 청소대를 이용해서 한쪽은 뒤허벅지 있는 쪽에 걸치고요.
네.
한쪽은 앞허벅지 있는 쪽에 걸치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양손으로 청소대를 잡아보세요.
네.
오른쪽은 당기는 방향으로 밀어주고요. 왼쪽 다리는 내리는 방향으로 밀어주는 거예요.
네.
서로 교차하겠죠?
네.
이 손으로 잘 잡고 5초 동안 지그시 힘을 줘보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교차해서 해주시는 게 좋아요.
네.
청소 밀대를 이용한 등척성 근력 운동은요, 5초씩 좌우 번갈아 가며 총 20회 진행하는 것이 적당하답니다. 마지막 공통 솔루션은 밴드를 이용한 브릿지 운동인데요.
자, 여기에서 이제 밴드를 걸 거예요. 벌써 여기 힘이 들어갔죠? 엉덩이 옆쪽이. 이게 중둔근입니다. 한번 만져보세요. 내 근육 만져보세요. 근데 여기가 단단해졌죠? 자, 다시 손 위에다 올리시고, 자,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똑같은 요령으로 엉덩이 들어 올리세요. 엉덩이 근육하고 골반 옆쪽에 힘이 들어가요. 거기를 핵심으로 힘을 주셔야 돼요. 내가 걷거나 골반 불안정할 때 잡아주는 근육들이에요. 나를 살리는 근육. 내릴 때마저도 이 긴장감을 유지하시고 이번에 익숙해졌으니까 자, 꼬리뼈가 닿는 순간 그대로 올라오세요.
중둔근과 대둔근을 단련하여 골반 통증 해소에 도움을 주는 동작으로 10회씩 3세트 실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 앞에 했던 두 가지 운동 있죠? 이거 하기 위해서 한 거예요, 지금.
아, 이거 하기 위해서요?
네, 이거 하기 위해서 한 거예요. 브릿지 운동을 가장 중요하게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엉덩이 근육을 수축을 하면 고관절을 외회전을 만들어요. 세 분 고관절의 자세를 보면 내회전된 경우가 많아요. 이 이야기는 엉덩이 근육을 제대로 쓰고 있지 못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엉덩이 근육을 대둔근을 활성화시키면 고관절도 외회전을 시킬 수 있고 엉덩이 근육 그 자체로 활성화되기 때문에 골반 안 좋으신 분들은 무조건 단련시켜야 되는 근육이 바로 엉덩이 근육입니다.